마요.
일단 허니님 아시고 실버님도 아시잖아요.
저 그거 마지막 그 어디냐 2페이지 보스 2페이지 그때부터 몰라요.
방금 끼는 거 없어요?
예. 패턴 바뀌는 거.
그 부분
그러니까 추가되는 건 아는데 그게 아직 익숙치가 않아요.
근데 그 전까지는 근데 한 3명? 4명? 4명이서도 할 수 있어가지고. 아, 경이 먹으러 갑시다. 경이 먹으러.
경이 안 주던데요?
네? 아, 저랑 가면 나와요.
거짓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런 식으로 하세요. 여기 있다가 거기서 공 받을 때 일로 올라오고.
싫어. 아니 싫어. 아니 싫어. 싫어 싫어.
왜 싫어요?
아 싫어.
왜 싫어요?
에?
패스해드려요?
여기가 왠지 좀 익숙해요.
그러니까 여기 있다가 공 받 밑에서 막 못 잡다가 제가 이름 부르잖아요.
네.
그럼 올라와요 그냥.
네.
올라와서 저 보고 있으면 제가 공 던질게요.
네.
어?
오! 아!
미양님 가요.
던져요. 쉴드 까졌어요?
네, 까졌어요.
네, 까졌어요, 지금.
던질게요. 첫 번째 끝.
첫 번째 끝.
2번 먼저.
미양님이 좀 전해주세요.
어디 있어요? 딱 여기 있어. 시민님 잘 봐요.
네.
의사 선생님 같아요. <laughs> 절 봐요.
아 해봐요.
아 해봐요. 아.
<laughs> 와, 안 보여.
됐다.
왔는데 다 잡아놓으셨는데요?
아니야, 그거 허니님이 잡은 거예요.
공시민님 준비.
네.
함께 해줄 사람이 필요했어요.
네, 꺼버도 왔습니다.
저 벗겨졌는데?
던지세요.
던지세요 그러면.
던지세요 그러면.
마지막 개미. 나이스.
나이스. 끝.
이러면 클리어 된 겁니다.
아.
이거 1페이지가 제일 어려워요. 나머지 그냥 다 껌이에요.
진짜요?
네.
거짓말하지 말아요.
아.
이게 인간이 할 소리냐 이 미친년아!
여기 앞에요?
뒤에.
아까 제가 했던데.
어, 나 경이다.
배터리 없는 것 같아.
어, 내전이다.
예전이네.
야, 사신기 중에 하나 축하드립니다.
와, 내전이다.
아.
와, 사신기.
뇌전 그거 아니에요? 좋은 거 아니에요?
사신기.
이거 RU가 가득 찼다네.
이게 전기 지팡이 그건데 전기 지팡이를 안 써서 제가.
일로 오세요.
준비됐습니다. 나이스.
아, 나 너 이거 너 씨, 한 번에 너무 잘 던져.
발판 발판 발판. 아.
님.
네네네. 어우 깜짝이야 씨.
아니 시버님.
아 묻히라고?
묻혀봐요.
연기 붙여야 돼 연기. 그래서 이긴 거예요.
아 이거 뭐냐 이거 가인문이 있어가지고.
아니 허니님.
예?
갈라면 묻히고 가져가든가 그냥 두고 가면 어떡하라고.
아니 알아. 그래서 여기서 보이면 드릴라 그랬는데 아무도
던질게요. 가 아니라 아직. 던질게요.
없는 아무도 없는 거야.
아, 왜 나한테 던져요?
제일 가까워.
앞에 사람 많잖아.
미양님이 좋아서.
미친 새끼가 뒤질라.
한번 바톤 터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한테.
앞에서 쓰러지실 것 같은데.
오 예.
자, 들어갑니다.
정인그램.
제발 제발 제발.
정인그램.
아.
아니야, 안 나왔네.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먹지 못할 보상. 뒤도 돌아보지 않는다.
자, 갑시다. 옆으로 붙지 마요, 옆으로 붙지 마.
가자, 시공의 폭풍으로.
가자, 시공으로. 누가 나 쏘냐.
뭐야.
뭐야?
자네에게 흥미를 잃었네, 카오르. 협조적인 손님들이 도착했네. 자네를 내보내려고 말이지.
레이드 깃발 박을게요.
네.
안 돼요, 여기서.
여기다
누구예요, 자꾸?
저 빨리 잡아요, 저 빨리 잡아요. 지금 잡아야 돼요.
아, 진짜요?
아니요.
아니 이거 실수만 안 하면 사실 두 번째 페이지 더 빨리 끝나요. 왜냐면 거기 그냥 보스 딜한테 한 번에 넣어가지고.
그럼 공 돌리기를 다 하면 이제 아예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1페이지 공 돌리기 끝나고 마지막에 공이 쏟아지거든요.
잡아야지.
마지막에 공이 사람 수 맞춰서 6개인가 쏟아져요. 그 공 부어가지고 한 사람당 다
한 5개만 던져도 돼요. 5개만 던져도.
네, 5개만 맞추면은 끝이에요, 그대로.
다 발판 서주세요.
네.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미양 이거 얘도 집속으로 던지면 더 빨리 죽지 않을까?
안 될걸요?
일단 못 발라가지고.
그런가? 헌연이 월자요? <laughs>
월자.
집속 얘는 좀 안 될라나? 동그라미요.
동그라미가 중간이었나?
네, 중간이요.
가운데요. 미약 있는데?
공 연기
연기 붙이고 가운데.
저 실버님이랑 세모 갈게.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아래로.
대로. 여기 안에 손주 안에 여기 안에. 나이스.
공 나올 거예요. 다 자기로. 다 자기로.
아이고야.
자, 공 저 주세요.
이분님 자리.
저 우월적인 한데 일단 허니님 드릴게요.
뭐야,
아우샤.
발판 밟아주세요.
발판 밟고 있어요. 빨리.
네, 떼서도 돼요.
오케이. 순간 파괴.
네, 좀 전, 뭐야.
뭐야?
낙댐 받았어요.
아.
에헷.
꿀정이.
대헷 무엇?
총알, 총알.
영님.
총알 좀 먹고 가겠습니다.
헌영이 우월자요.
김실버 우월자요. 나 공 주웠다.
형님 올라가세요.
저도 뭘자요.
오케이.
세모, 세모. 라스트 세모.
세모. 김실버가 던질게요, 공.
세모.
예, 다 밟아주세요. 동그라미 네모.
아!
아, 맨날 네모 나 혼자야.
잠시만요. 공 가요, 공 가.
미안해요.
세모, 세모.
예, 미양육 커버 가요. 7번님.
나이스.
오케이. 다시 자리로. 발판으로. 2번, 3번. 시민 조공 주세요. 헌연이 주세요.
누구요?
헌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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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연이. 여기, 여기, 여기. 던지세요, 던지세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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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거.
와, 씨, 죽을 뻔했다.
끝.
오, 죽었잖아.
가면 될까요?
바로 시작하죠.
아, 믿음이 또.
지빙신이 가르친 수호자를 그렇게 쉽게 물리칠 수 있을 거로 생각했나?
아팡.
잡모 처리.
이거 뭐야, 질뽕 오지는데?
왜 자꾸 날 보니?
뜨끈뜨끈해요? 뜨끈뜨끈해요?
네?
날씨 춥다고 그러는
뜨끈뜨끈해요?
너무, 너무 핫한데?
거죠?
아, 경이 좀 마지막 보스 끝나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니까.
하나도 안 나오네. 경이 먹으러 온 건데.
진짜요?
네.
저는 보상도 없는데요, 지금 아예.
<laughs>
<laughs> 우리 리얼 봉사활동 하고 있습니다만.
태초 빼러 오신 거 아니에요, 오늘?
<laughs> 태조 뺄 거면 확 파죠.
그니까 나한테 온다.
<laughs> 우리가.
아니.
우후.
<coughs> 빨리.
시민이 던질게요.
지금 헌연이.
바로 던지시면 돼요, 바로.
여우님!
나이스.
아!
이야,
아, 발판 피하시고, 발판, 헌연이 갈게요.
우월자 위드.
발판 피하시고, 일단.
네.
와, 깜짝이야.
김실버 우월자.
발판 준비되셨죠?
네.
발판.
여운이 발판, 여운이 발판.
그 여운 저 아파요.
네. 죄송해요. <laughs>
발판 떼셔도 돼요. 네모 동그라미. 아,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또.
동그라미 커버. 여우님? 저 묻혀서 동그라미로?
치미님 세모 좀 가주세요.
아유, 묻혀드려야 되는데 그냥 드렸다.
아니,
세모 동그라미. 연기 묻혀야 돼요.
발판?
아, 잠시만, 김실버 죽는다? 안 죽나?
동그라미 clear.
세모 가는 중.
세모 남았어요. 세모.
아, 잠시만, 이 새끼들 자꾸 나 때려.
1번은 공, 1번 공.
저 주세요, 여운이 공.
실버님 드리면 되죠?
아니, 깼어요. 세모 깼어요.
회복했어요?
예, 여운이 조금 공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연기
저 볼자예요.
나 너무 빨리 잡았다. 그 발판 좀 밟아주세요 빨리. 미양님 한번 커버.
네네네네네네.
미양이 발판 커버 1번.
Go go go. 커버했어요.
발판 잡았어요.
오, 위험했어. 저 세모 던질게요.
네, 동그라미 눌립시다. 나이스.
나이스.
공 돌리기 한 번에 갑시다 이번에.
이번에 한 번에.
공 돌리기. 어우, 미양님이 그 허니님이 공 쳐주세요, 이따가.
이게 장난 아니야. 놀라는 거 봐라.
저 공이 없어가지고.
1번 가세요. 두 분 따라가세요.
따라오세요.
네.
네.
연기 받고 오세요. 먼저 보여주세요.
7번 제가 이번에 좀 확실하게 드릴게요. 연기 붙여서.
오케이.
아니 이쪽에 떨어지면. 3호 처리.
저한테 떨어져도 연기 붙이고 가면 되죠, 그냥.
네. 네 맞아요. 제가 진짜 드릴게요. 저한테 여기 떨어져.
이드님, 이드님.
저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 실버님 받을 준비. 이거 붙여드릴게요.
오케이.
쫄 정리해주세요.
아, 왜 이렇게 뭐.
시아님 이쪽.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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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시아님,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저만 보고 있으세요, 시아님.
네.
말이 좀 이상한데?
네, 여기요. 네?
<laughs>
저만 바라봐요, 형님.
자, 공 돌리세요.
자, 치미님 갑니다잉.
땡. 누구 줘요?
이장님 준비해주세요.
네.
아, 좀 이따가 저한테 주시면 돼요. 스택 막 다 쌓일 것 같다 싶으면.
자, 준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나, 엄지 준비, 엄지 준비, 엄지척.
자,
저.
지금.
저 주세요.
던져요.
두 개,
오케이.
나이스.
세 개, 공 깔아주시고, 힐타임.
붕.
자, 뒤에. 아, 이거 아까 공 6개 떨어집니다.
오케이, 반피 달았다.
그거. 그거 잘 생각하세요.
오케이.
그 자기 앞에 있는 거 던지시면 돼요.
오케이, 클리어.
나이스.
오케이.
바로 공 주워서 던지면 돼요. 자기 앞에 있는 거.
오케이. 요게 내 것이야.
내가 자꾸 어디 가.
누구한테 던지면 된다고?
던지세요.
보스?
보스한테, 보스한테, 보스한테.
나이스! 끝!
끝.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이러면 클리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정말 쉽죠?
생각보다 쉽네.
할만하죠?
확실히 강해졌어.
제발 경이.
제발 부탁합니다.
이번에도
이비도 틱.
아니,
아니 걸장 말고
에라이.
네.
경이.
초행 두 분을 위해 사진 찍을까요?
네.
그럼요, 찍어야죠.
실버님이 중앙에 쓰실래요?
요렇게 찍어야겠다.
여기다 제가 하풀 내라고 이것도 깔아드릴게요.
공지님이 왜 숨어있어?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되게 보기 싫은데?
치미님 숨어있어, 치미님.
좀 앞에 있어야겠다.
지민이 숨어 있는데? 허니님 거기 있으면 안 나와요.
아,
<laughs>
예. <laughs> 실버니 가리기.
됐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